오늘은 삼길포, 당진시의 삼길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삼길포항에는 삼길포항에는 선상 배에 의해서 어시장이 펼쳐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연말을 맞이해서 삼길포 선상 어시장 만나 보시겠습니다. 수산물을 배 위에서 직접 판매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지금 선상 어시장으로 발길을 옮겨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가 지금 쫙 정박해가지고 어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길포 선상 어시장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상회센터 삼길포 구경. 자, 미끄럼 조심하시랍니다. 첫 번째 집이 초장을 파네.
네.
여기는 초장이 얼마씩 해요?
이건 10,000원, 이건 5,000원, 이건 2,000원. 와사비도 드리고.
와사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만들어서 맛있어요. 예.
만드셔서 파십니다.
예, 마트 거하고 틀려. 와사비 넣어드릴게요.
10,000원, 5,000원, 2,000원.
예. 2,000원.
여기 지금 선상에 배가 몇 개나 있는 거예요? 몇 척이나?
다 합치면 24개 돼요.
24척?
예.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아침 8시 반서부터 5시까지 해요.
아, 아침 8시 반.
예.
그 배가 직접 잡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면,
잡아서 너 들어오죠.
아, 여기 생긴 지가 얼마나 됐어요?
30년?
30년 됐어요? 이수길 TV에서는 30년 전에 만들어진 선상 어시장, 삼길포 선상어시장을 오늘 처음 최초로 <clears throat> 방송을 하러 왔습니다. 아, 30년 전에 만들어졌다네, 이 선상 어시장. 자, 보면은 덕성호, 진흥호, 영창호, 보성호, 고흥호, 삼진호, 태진호, 용신호, 파도호, 광명호, 새해, 서해호, 1호, 2호 직접 잡아서 오신 겁니다. 자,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좀 오세요.
새마을호 우럭 양식 18,000원, 놀래미 15,000원, 자연산 도다리 2만원, 광어 양식 25,000원, 안하고 25,000원, 큰거 <laughs> 간재미가 10,000원. 아, 많이 파셨어요?
예.
직접 잡아오시는 이 배로?
예, 아니, 이배가 아니, 딴 배가.
딴 배가 잡아서 실어 나르네.
아, 우리 아저씨가.
아, 새마을호입니다. 새마을호.
오셔, 여기도 많아요.
덕성호. 덕성호에도 그 가격표가 다 나와 있네. 뭐 가격은 다 똑같네. 이 돌게, 돌게? 돌게. 얘네들은 얼마씩 해요? 키로에 10,000원?
예.
그 갑판 속엔 뭐가 있는 거야? 간재미?
간재미도 있고, 우럭도 있고, 광어도 있고, 뭐.
간재미 얼마씩 해요?
간재미는 세 개에 10,000원이요.
한 팩에? 아, 여기는 전부 간재미는 도시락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시네. 덕성호입니다. 도다리, 광어 안 하고 놀래미 다 있네. 시세 한번 파악하고. 여기는 진흥호, 진흥호. 우럭, 놀래미, 도다리, 광어 안 하고는 다 똑같습니다.
광어, 숭어, 도다리, 앵계리.
간재미, <laughs> 영창호, 뭐 회를 여기는 영일호 국내산 낙지 판매해요. 카드 결제됩니다. 간재미 영일호 카드 결제 환영합니다. 여기 지금 낙지가 보이네. 여기는 보성호입니다. 보성호, 광어 한번 타보자. 흔들흔들. 보성호입니다. 다 똑같답니다. 덕양 2호 낙지 있어요. 간재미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다 있네. 덕양 2호. 여기는 고흥호. 쭈꾸미 팝니다. 도다리, 간재미. 고흥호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면 장사 못 하겠네요.
많이 부르면 못하죠.
그죠? 몇 년 하셨어요?
우리들은 오래됐지 한 40년 다 돼가지고.
40년이 다 돼가요? 야, 상당히 오래되셨네. 요즘 뭐가 많이 나와요?
뭐 나오는 거 요새는 이제 간재미철이죠.
간재미? 간재미 회로 먹나요?
예. 무쳐 드셔도 되고 회로 드셔도 되고.
그렇다고 합니다. 아, 여기 여름에 오면은 기분은 죽이 바다 위에서 둥실둥실 떠가면서. 여기는 서해 1호입니다. 팔락팔락. 서해 1호의 메뉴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간재미 회를 쓰시는 것 같네. 안 하고 쓰시네. 파도호입니다. 파도호. 낙지 있어요. 놀래미, 도다리, 광어 다 똑같고 가격은 같습니다. 광명호, 용신호. 용신호. 내용물은 다 똑같네요. 그죠? 우럭, 놀래미, 도다리, 광어 안하고 간재미.
다 똑같아요.
가격도 똑같고.
네.
뭐가 달라 그럼? 다른 게 뭐예요?
없슈. 다 똑같아요.
같은 거 아무데나 막 들어가네. <laughs> 맛도 똑같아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는 태진호, 삼진호. 선상에서 맛보는 회, 맛, 태진호. 여기는 마지막 삼진호입니다. 아, 내용물은 똑같아요. 가격도 똑같고. 삼진호, 삼길포항 선상 어시장. 장사 매일 360일 매일 해요? 안 하는 날 없어요? 어떤 날이에요? 수문을 열어? 아, 태풍 부는 날. 그 외에는 전부, 그 이외에는 장사하시네? 그렇다고 합니다. 총 몇 집입니까, 여기? 둘, 넷, 여섯, 여덟, 열, 셋. 지금 배가 떠 있는 건 13집입니다. 예? 아, 배들이 이게 들어와서 이렇게 정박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몇 집이에요? 24집. 24집 중에 오늘 13집이 나왔네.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왔어요, 그럼? 코로나 때문에?
아, 고기값이 올라서?
네.
아, 여기 직접 잡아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요새는 안 잡아. 잡아올 때도 있고.
아, 받아와서 하신 거예요?
예.
시세가 단가가 자꾸 올라가지고 다 맞질 않는구만.
예, 지금
이거 우럭인데?
우럭이요?
우럭은 얼마씩 해요?
18,000원.
2대집이네, 2대.
예.
시어머니가 그럼 평생 하셨네?
예, 다 대체적으로 그래요.
여기 다?
예.
전부 거의 다가 2대예요? 2대, 3.
이대, 아니요. 이대 하는 데는 몇 주 안 돼요. 이대 하는 데는 몇 주 안 돼요.
삼진호는 2대를 대물림 받아 며느님이 지금 하고 계십니다. 많이들 찾아오세요. 전화번호 보여드릴게요. 삼진호의 메뉴 자연산 광어 국내산 1kg 3만원입니다. 원산지 전부 국내산이고 우럭, 광어, 놀래미, 간재미, 도다리 <laughs> 가격은 다 똑같아요. 근데 마음씨가 다르죠. 그죠? 와, 이 밑에 갑판 밑에 고기가 광어네.
예, 광어 도다리 자연산.
광어, 도다리, 자연산 전부 다 자연산이고 엄청 크네. 이 우럭도 자연산이고, 그죠?
예. 우럭은 양식이요, 지금.
아, 우럭은 양식이에요.
우럭은 양식이고, 예.
우럭은 양식입니다.
자연산 도다리가 좋죠.
자연산 도다리 얼마죠?
키로에 2만 원이요.
키로에 2만원 되겠습니다.
예.
이야, 삼진호에서 지금 이수길TV 특별 방송하고 있네. <laughs> 경남 진해에서 시집 오셨습니다. 삼길포항으로. 아, 여기 4년 하셨는데 어때요? 해보시니까 재밌어요?
아직은 좀 더 배워야죠.
그 시어머니하고 같이 해보시진 않았네?
예.
그냥 물려만 받으신 거네?
네.
돌아가시고.
예.
아,
그러니까 고생스럽죠. 여름엔 괜찮은데.
여름엔 참 시원하고 좋을 텐데
여름에는 너무 또 뜨겁고, 겨울은
겨울이 제일 문제가 되네, 그죠?
예, 날이 추우니까 손이 얼어, 손발이 얼으니까 힘들죠.
그러니까 이 수산물 종사자들이 겨울에 제일 힘들어.
예, 난동이니까 아무래도 고생스럽죠.
고기 잡는 사람도 그렇고 바다에서 고기 잡는 거 쉬운 게 아니잖아.
그럼요, 바닥에
맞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많이들 드세요. 그래야 어민들을 도와주는 일이 되겠습니다. 맞죠?
말하면요.
여기는 삼길포항 선상어시장입니다. 선상어시장. 아주 기가 막 대한민국에 여기밖에 없죠. 선상 회센터는.
그렇죠. 배에서 떠진다니까.
맞습니다.
회가
이 덕성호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새마을 옵니다.